아, 맞아. 핸드폰 방수도 필요해요. 왜냐면은 공남이네 폰이 <laughs> 고장났거든요. <laughs> 어제 지우펀에서 흠뻑쇼 맞이한 뒤로 아주 고장나버렸어요, 핸드폰이. 그렇게 도착한 나와서 또 다시 구매. See you again이라고 했음.
집 이거랑 저거 이거 두 개씩 해가지고.
여기는 누가가 좀 더 부드러워요. 그리고 뭐라고? 라뜰, 아뜰리에 뭐였지?
아틀리에가 좀 더
루터스? 여기는 좀 더 쫀득쫀득. 맛있다.
응.
저긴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줄 많이 서 있죠?
근데 조금만 빨리 오세요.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해. 하나만 사서 둘이 나눠 먹어보자. 대만의 이삭토스트. 무슨 맛이야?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괜찮은데?
이게 웨이팅 말해야 되나? 응. 두둥. 국물부터 먹어볼까? 아, 진짜 갈비탕 맛인데?
맛있어?
응, 괜찮아.
맛있죠?
응. 음, 공간도 굉장히 넓고. 음. 내려가 볼까? 오케이. 진짜 예쁜 카페인 것 같아요. 카리 도넛? 카레? 카레 맛 나는 건가?
아닐걸? 슈가파우더.
따뜻해. 음, 맛있겠다. 한 번만 찍을까요?
근데 시각장애인용 만든 것 같아, 사실.
응, 결국 하루 종일 생각하다가. 아,
아, 진짜 근데 그럴 것 같아. 진짜로.
그치?
그래서 이쪽이 이렇게 차가 오는 방향인데 좀 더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음, 맞네.
배려해 주느냐고?
아주 재밌.
호호미스.
후보로.
엄청 바삭바삭해.
먹어봐봐.
这样别上去没关系哦。
사이즈的话， 사람들이 진짜 맛있겠는데?
어.
응.
야호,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 여기 라틀리에 루터스 누가 크래커와 라프티펄 여기 누가 크래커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음. 자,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대파 맛도 아주 진하게 나고 안에 있는 누가가 엄청 쫄깃쫄깃해. 이거는 펄거. 음, 음. 아, 펄거를 근데 얘를 바로 먹고 먹으니까 대파 맛이 좀 덜 느껴진다. 그리고 누가가 여기는 조금 더 사르륵 이렇게 녹아. 그렇지 않아?
근데 진짜 비슷하다.
응. 얘는 쫀득한데 여기 펄거는 좀 더 부드러워.
응. 좀 더 폭, 폭신한 느낌?
씹기가. 그 치아 약하신 분들은 펄거가 더 나을 듯.
음.
근데 나는 루터스. 내 치아는 튼튼하기 때문에 나 루터스가 훨씬 맛있는 것 같고, 찐득찐득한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펄거 드시는 게 맞을 것 같아.
음. 음.
음, 음, 음. 너는 뭐가 더 좋아?
두꺼워서 나, 나도 루터스.
응.
왜냐면은 나는 맛은 비슷한데 누가가 완전 그치?
응. 누가 뭐게요? 어디 거게요? 이러면 누구든 다 비교함.
양 차이가 엄청 나.
눈 감고 이렇게 만져도 알 듯.
응.
아, 새우만두까지 나왔어요. 이연복 셰프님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큰일 났다. 응, 너무 맛있어. 여기에 마늘을 올려서 먹으래.
이거 고추.
응. 이렇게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어때? 짜장면 맛나?
음, 음. 짜장면, 우리가 생각하는 짜장면 아닌데 맛있어. 음, 이거 먹어봐. 나... 여기는 이제 숙박지원금 털러 나온 곳. 이게 팡리수잖아, 지금. 팡리수랑 같이. 비 오니까 예쁜 중산 카페 거리입니다. 예쁘지 않아? 이거. 아, 저기 있네. 여기가 있네.
아,
도착. 이 밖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좀, 엥? 들어가도 돼? 이런 느낌인데?
망했다. 끊어진다.
진짜로?
어. 이거 나 하나 끊어져.
헐, 헐. 이렇게 귀여운 뽀짝한 바지를 주십니다. 그럼 요거를. 이거 너무 <laughs> 패션이 진짜 충격적인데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대만이니까.
나 이거 좀 봐.
굉장히 간지러운데. 또 마지막 날 밤을 즐기러 나가볼 거예요. 고! 이제 맥주를 먹으러 가야지. 어? 이쪽이라고? 아까 저쪽으로 떴는데?
그러네. 미안해. 아, 저건가 보다.
우리는 길치여가지고요. 그냥 다 항상 의심하고 서로 맞냐고 계속 되물으면서 지도를 둘 다 켜야 돼요.
자기가 확인해야 돼.
둘 다 길치거든요.
진짜 내가 이렇게 길치일 줄은 몰랐는데. 야, 너 귀엽다. 근데 머리.
이렇게 한국인이 없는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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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는 전혀 없어.
소고기 볶음밥, 명란. 아, 에바야. 우리 나야.
누가 동그라미 쳤냐? 그니까.
미안해.
언니 진짜 맨날 그냥
미안해. 제발 맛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laughs>